아, 그럼 시작을 해봅시다. 아니, 내 모자 자꾸 사라져. <laughs> 권위의 상징인데. 자, 출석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왔을라나? 니체,
네.
자, 베이컨,
네.
음, 그리고 지각쟁이 브루디웨, <laughs> 다음 데카르트.
없는데요? 지각쟁이란 사람 없어요.
네.
방 장난 아닌데? 데카르트 너무 귀족인 거 아니야? 그리고 프로이트.
네.
프로이트가 저렇게 해맑은 사람이었던가? <laughs> 좋아요. 출석을 다 불렀습니다. 그러면 시간표 여기 띄워주겠죠? 이렇게. 오늘의 시간표입니다. 몸풀기 게임을 하기 전에 준비물 잘 가지고 왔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어요. 다들 스케치북이나 종이를 준비하셨나요? 음.
안 보여. 스케치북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베이컨도 있어요?
그죠?
<laughs> 투명 망토를 넘어서는 투명 스케치북을. 좋아요. 준비물 다 잘 가지고 왔구먼. 자, 그림 도구도 잘 챙겨왔나요?
안 보여요.
<laughs> 브루디의 집에 굴러다니는 거 다 모았나요?
네.
<laughs> 좋아요. 뭐야, 그럼 아무도 붓은 없는 거야? 다들 이렇게 쉽게 쉽게 갈 생각을 하다니. 물감도 짜오고 그랬어야죠. 먹도 좀 갈아오고. 자, 다들 준비물도 잘 챙겨온 것 같으니 몸풀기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몸풀기 수업은 마음을 잡아라입니다. 제가 키워드 랜덤 뽑기를 하기 위해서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왔어요. 스마트한 훈장님이니까. 다들 이렇게 쉽게 쉽게 갈 생각을 하다니 스마트한 훈장님답게 이렇게 준비를 해왔다고요. 보이죠? 키워드. 마음을 잡아라 게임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사람 브루디에 모를 것 같은데.
아, 저 예습해 왔죠. 원래 브루디는 성실하니까.
오, 오, 웬일이지? 술래는 훈장님 마음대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대로 정해가지고 랜덤 키워드가 나온 거를 개인 채팅으로 보낸 후에 그 사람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화면에 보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치면 돼요. 개인전이고 훈장님은 열심히 점수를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는 예술 점수를 포함한 점수입니다. 자, 그러면 키워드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십여 개의 키워드들을 제가 다 적어놨어요. 자, 이제 랜덤 뽑기. 오, 이게 나왔구먼. 음, 줌 채팅으로 아무나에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좀 보냈습니다.
음. 음. 아, 알아서 맞춰보세요.
이게 뭐야?
보이지 않아? 안 보여?
뭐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뭐예요, 이거? 아니, 뭐. <laughs>
없어졌어.
사라졌잖아.
어, 됐다, 됐다.
어,
어, 됐다.
저게 뭐지?
오, 꽤 잘 그렸는데.
저 알았어요.
정답 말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브루디에.
어, 맞아요.
오, 오, 브루디에.
자, 데카르트의 그림 점수는 칠십
네.
이십.
점입니다.
어? 왜 이렇게
와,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높아요? 안 보였잖아요.
아, 나 후하다.
자, 그러면 다시 키워드를, 음, 단어를 뽑아보도록 하죠. 음, 이게 나왔구먼. 이번엔 어떤 학생에게 보내볼까? 자, 보냈습니다.
음, 맡겨주시옵소서.
생분해 플라스틱?
아니에요.
미세 플라스틱.
맞아요.
아무리 봐도 이 그림은 해명이 필요한 그림 같습니다.
왜요? <laughs> 언니 어디, 어디 부분 설명이 필요하죠?
해명해 주세요. 기회를 드릴게요.
얘가 대표적인 페트병의 플라스틱이고요. 그리고 확대해야 보이는 이 안 보이죠? 그래서 미세. 사람들, 사람이 봐도 이제 모르는 거야. 육안으로 구분이 안 되는 게 미세 플라스틱의 특징이니까 뭐지? 눈살이 찌푸려서 잘 안 보여. 이러면서 이게 바로 미세 플라스틱이다.
어, 이게 사람의 얼굴이었군요.
그쵸, 그쵸.
자, 브루디의 점수는 사십 점입니다.
아, 말도 안 돼.
오, 높은데요?
높대.
말도 안 돼.
그러면 다시 단어를 무작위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laughs> 어려운 게 나왔네. <laughs> 누구에게, 누구에게 보냈습니다.
이걸 그림으로 어떻게 그려요?
끝.
보이지 않아.
하얗다.
어떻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보인다.
어, 잘 그렸는데.
어, 저 알겠어요.
어,
그레타 툰베리요.
어.
아,
자, 이 그림도 한번 설명을 해보세요.
누가 봐도 연설하고 있는 사람. 그리고 우리가 메일을 보낼까 고민했잖아요? 여기.
보이지 않아.
잘 모르겠어요.
메일.
근데 왜 툰베리 눈썹이 없죠?
감점이다.
어떻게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여기 그렸어요.
코는 어딨죠?
아!
<laughs>
만화적 생략.
자, 프로티의 점수는 오십오 점입니다.
뭐라고요?
아니, 솔직히 나 내가 사십 점인 게 아직도 이해가 안 가.
그래도 업사이클링보다,
어떻게 내가 사십 점이야?
업사이클링보다 제가 잘 그렸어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단어 뽑기. 스겜, 스겜. 음, 그렇구먼. 이 단어가 나왔구먼. 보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에?
어, 아, 됐다.
뭐죠?
프로이트.
뭐지?
프로이트.
화석연료.
땡.
틀렸습니다.
부르디에, 부르디에 탄소
베이커,
브루디에
배출.
틀렸습니다.
땡.
베이커, 미세먼지?
베이컨.
틀렸습니다.
땡.
뭐지?
제가 그림을 더럽게 못 그렸나 봐요.
아, 이렇게 원성이 자자하면 감점이 될 수밖에 없죠.
이게 뭐야?
부르디에 석탄, 석탄 연료.
브루디에 땡.
프로이트.
프로이트.
화력발전.
오,
오.
오,
정확한 단어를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이건 한 글자
아, 저요, 저.
아, 치,
차이입니다.
부르디에, 부르디에.
아,
화력
예.
프로이트.
발전소.
프로이트.
<laughs> 브루디에 정답.
화력 발전소. <laughs>
자, 정답은 브루디에.
나네.
아.
축하합니다.
<laughs>
자, 니체의 그림 한번 다시 보도록 하죠.
여기 빨간 연기 안 보이세요?
음, 보입니다.
산불 난 줄 알았어.
빨갛네. 나도.
용암인가요?
산불.
산에서 용암 나오는 줄 알았어요. 니체의 점수는 사십육 점입니다.
네.
와!
말도 안 돼.
어,
어떡
뭔가 사십 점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색깔 표현이 빨간색 뭉게뭉게 주름이 세어보세요. 여섯 개죠? 그래서 각 일 점씩 주어서 사십육 점입니다.
제 생각에 독재
그렇게 치면
어,
같아요.
갈색 매연이에요. 이것도. 하나당 다 해서 사십구 점 주세요.
음,
아니, 저도 갈색 플라스틱 표현했는데.
저와 딜을 하시는 건가요? 지금 훈장과 딜을?
차이가 느껴지실 겁니다.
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좋아요. 그러면 일 점을 추가해서 사십칠 점으로 하죠.
<laughs>
마지막 문제 보냈습니다.
어, <laughs> 보이나요?
아니요.
아니요. 부르디에 신재생 에너지.
땡.
데카르트,
프로이트.
어, 데카르트.
태양전지.
땡.
부르디에 재생 가능 에너지.
땡.
프로이트. 에너지 프로슈머.
그럼 땡.
부르디에 태양광 에너지.
땡. 이제 오답의 향연이죠. 자, 베이컨이 그림을 조금 더 그려보도록 하는 걸로 합시다. 자, 베이컨 다시 보여주시죠.
색연필이.
힌트를 추가했어요. 너무 어려운데, 근데 이거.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잘 보세요.
무엇이 달라졌죠?
글자 수만 알려주면 안 돼요?
글자 수요? 제가 세볼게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세 글자입니다.
네?
네?
문장 아니에요, 문장.
말이 돼요?
말도 안 돼. 브이알이 있는 거 봐서 R은 브이디. 꿈은 이루어진다.
뭔 소리야.
음, 희망이 가득한 부르디의 땡.
아, 데카르트.
아, 헐. 저 알아요. 아.
부르디의
Variable
아,
아!
renewable 에너지?
뭐라고요? 다시.
Variable renewable 에너지.
정답!
자, 정답자 데카르트. 자, 베이컨의, 베이컨의 그림 점수. 음, 한번 그림을 다시 볼까요? 음, 잘 보이는군요. 음, 알록달록해. 잘 보면 이렇게 영어도 조그맣게 써놨네. 이렇게 힌트를 많이 줬는데 못 알아먹었단 말이야? 자, 베이컨의 점수는 오십구 점입니다. 아,
아, 너무 높다.
와.
오십구 점.
만족합니다.
아니, 데카르트가 칠십 점인데 어떻게 만족해요, 여기서. <laughs> 저, 저
<laughs>
만족합니다.
자전거인지, 뭐 킥보드인지 모래 저게 <laughs> 칠십 점인데.
와, 자, 그러면 이 게임 이름이 뭐였죠? 그대의 마음을 잡아라? 그대의 마음을 잡아라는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와, 첫 교시가 끝났어요.
아.